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6일 뉴스와이 플러스 시작합니다. 김현태 육군 특수전사령부 707 특수임무단장이 오늘 헌법재판소에서 열린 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6차 변론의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 김 단장은 곽종근 전 육군 특수전사령관으로부터 110명이 넘으면 안 된다는 지시를 받았으나 그것이 국회의원 숫자라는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국회의사당과 의원회관 봉쇄 지시를 받았으며 실탄은 훈련용으로 소지했다고 해명했습니다. 대구시가 군부대 최종 이전지 선정 절차를 본격화했습니다. 대구시는 지난 3일 대구정책연구원에 군부대 이전지 선정 평가지표 확정을 통보했습니다. 대정연은 이를 바탕으로 군위, 영천, 상주 등 예비 후보지에 대한 평가를 진행 중이며 3월 초 최종 이전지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평가 기준은 사업성과 수용성을 중심으로 진행되며 대구시는 객관적이고 공정한 평가를 통해 최종 이전지를 선정할 방침입니다. 대구시가 중국의 생성형 AI 딥시크 접속 차단 여부를 검토 중입니다. 이는 최근 행정안전부가 중앙부처와 지자체에 보낸 생성형 AI 사용유의 공문에 따른 조치입니다. 대구시는 내부와 출자 출연 기관에 주의 안내를 마친 뒤 접속 차단 여부에 대해 자체 검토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행정안전부는 생성형 AI의 개인정보 입력을 자제하고 결과물을 무조건 신뢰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경북도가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경북 AI 개발자 부트캠프 실습 특강을 오는 18일 경산 이노베이션 아카데미에서 개최합니다. 이번 특강은 마이크로소프트 수석 developer 아드보캇이 진행하며 semantic kernel을 활용한 지능형 앱 개발 강의와 실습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AI 스타트업 개발자와 전공자, 일반인 등이 참여할 수 있으며 사전 등록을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경북 청송군 부남면의 한 농가 창고에서 화재가 발생해 3시간여 만에 진화됐습니다. 화재로 창고와 농기계 등이 소실되며 1,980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플라스틱 사과 상자가 많아 진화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장비 10대와 인력 31명을 투입해 불을 완전히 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첫 번째 콘서트 실황 영화 이찬원 콘서트 창가 디어마이찬스가 오는 26일 CGV에서 단독 개봉됩니다. 지난해 데뷔 4년 만에 올림픽 체조 경기장을 가득 채운 창가 콘서트의 감동적인 순간을 담은 이번 영화는 서울 공연을 중심으로 구성되었는데요. 대표곡 바람 같은 사람, 존재의 이유 등과 함께 공연 준비 과정에서의 열정과 동료애도 엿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와이 플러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